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5장 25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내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한 것이 마땅하다 아니라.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시고 예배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하신 그 은혜와 사랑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바로 알고 바로 예수님을 믿어갈 수 있도록 오해하거나 착각하지 않고 주의 계시의 말씀을 따라 우리의 신앙과 삶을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 주시고 깨닫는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한 주간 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저는 계속해서 바로 알고 바로 섬기십시오라는 제목의 큰 주제를 가지고 여섯 번째 시간으로 우리도 탕자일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15장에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세 가지 비유가 등장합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는 여인의 비유, 잃어버린 아들을 반갑게 맞이하며 기뻐하는 아버지의 비유, 이 세 가지 비유가 등장을 하는데요. 그런데 주님께서 이 세 가지 비유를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때문인데요. 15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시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이렇게 수군거린 겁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들은 세리나 창기와 같은 범법자들에 대해서 자신과 더불어 절대로 그들과 더불어 상종하지 않고 철저히 철저히 단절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경멸했습니다. 그들과 가까이 하지 않고 사는 것을 의롭다고 여겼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종교적인 신념 때문인데, 죄인들과 교제하거나 식사하는 것을 그들의 죄에 동참하는 불결한 일, 부정한 일로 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종교적인 믿음이죠. 율법주의자들이 갖고 있는 전형적인 고질적인 병폐, 잘못된 신앙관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모든 세리와 죄인들과 창기들을 가까이 하고 교제하고 있는 이 모습들을 보고 주님을 향하여 비난하는 겁니다. 참 불결한 사람이다. 죄에 동참하는 사람이다. 이 소리를 들으신 주님께서 그들을 들으라고, 그들을 들으라고 이 세 가지 비유를 하십니다. 이 비유가 가르쳐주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냐? 하나님께서는 잃은 자를 찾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한 마리 양을 양이라 할지라도 동전 한 닢이라 할지라도 찾으시기 위해서 먼저 손을 내미시는 분이 누구냐? 하늘 아버지라는 거예요. 죄인이라고, 죄 많다고 그들을 경멸하거나 그들을 따돌리거나 그들을 심판하거나 그들을 멀리하지 않는 것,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잃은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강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데, 먼저 손을 내미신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손을 내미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이 구원이 시작되고 죄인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은혜, 먼저 베푸신 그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구원을 받고 죄사함을 받는다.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겁니다. 구원이 사람의 노력과 공로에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명백하게 주님이 가르치셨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잃은 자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시는 분이다. 자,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아버지의 비유이 나타나죠. 주님은 하늘 아버지께서는 잃어버린 죄인들을 어떻게 하시는 분이냐? 애타게 찾으시는 분이다. 기다린 분이다.
비록 너희들이 나를 떠나서 죄를 짓고 살고 나를 떠나서 우상 숭배하고 살고 나를 멀리 해서 죄 짓고 산다 할지라도 나는 죄값을 따라서 너희를 심판한다. 죄 짓고 사니까 너희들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죄인을 경멸하거나 관심밖에 두지 아니하시고 아버지를 떠난 죄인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신다. 죄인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잘못된 신앙관을 질타하시면서 책망하시면서 하늘 아버지의 마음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세 번째는 은혜와 사랑이 한이 없으시 좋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자, 죄인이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어떻게 되느냐? 반갑게 맞아주시죠. 기뻐하시죠. 또 잔치 베푸시죠. 신분 회복시키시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과거의 행위를 묻지 않으셨습니다. 자, 집 나간 아들 허랑방탕하게 다 돈 쓰고 주색잡기에 날려버린 그 재산, 그리고 아버지의 기대를 어긋나는 그 기대를 어긋나는 상실감, 이런 것들이 아버지가 그 아들을 책망한 구실이 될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했기 때문에. 돌아온 것 자체만으로 너무 감사하고 기뻐하고 좋아하고 잔치를 베풀며 과거 안 묻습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늘 아버지의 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 비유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위로가 되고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 때문에 우리 모두는 값없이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노력, 우리의 공로, 우리의 선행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를 베푸시고 손을 내미시고 과거 묻지 아니하시고 죄 짓는 것 이 모든 것을 다 용서하시고 돌아온 죄인, 주께로 나온 사람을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로 조건 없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를 듣고 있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깨닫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 들으라고 우리 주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너희들은 꼭 이 사람 닮았어. 등장인물이 있지요. 자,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를 통해서 아버지가 있고 둘째 아들이 있고 하인들도 있고 그러죠. 그러나 맏아들입니다. 자, 주님이 등장시킨 맏아들, 25절의 맏아들입니다. 유대에 있어서 장자의, 맏아들의 그 특권, 장자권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축복이었습니다.
첫 번째 태어났다고 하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아버지의 유산을 이어받을 수 있는 축복이 장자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죽했으면 야곱이 속여가면서까지 에서로부터 팥죽 한 그릇에 또 아버지를 속여가면서까지 장자권의 축복을 이렇게 받기를 원했을까요? 이 축복이 엄청난 특권과 축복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 주님이 이 맏아들을 등장시키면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그 왜곡된 믿음, 그 시기 질투를 책망하십니다. 너희들은 엄청난 특권과 축복을 지금 누리고 있다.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것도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섬기면서 너희들은 종교심을 가지고 율법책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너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맏아들과 같은 그 장자권의 축복과 같은 그 특권을 지금 누리고 있지 않느냐. 그러나 왜곡됐다 믿음이. 잘못된 율법주의 신앙관과 종교관을 갖고 있다 너희들은. 그리고 둘째 아들 그 죄인이 돌아올 때는 너희들은 아버지가 더 선대해 준다고 너희들은 시기하고 질투한다. 그러니까 둘째, 집 나간 둘째 아들만 탕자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 의롭게 여기고 죄인들을 경멸하고 무시하는 이 맏아들과 같은 바리새인 너희들도 탕자와 같다는 거예요. 누구 편에 볼 때? 아버지 입장에서 볼 때, 아버지가 볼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대목에서 우리 모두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모인 분들 가운데는 수십 년 동안, 아니 모태 신앙으로부터 하나님을 섬겨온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은 나름 교회 생활에서 성실하고 봉사하고 충성되고 헌신돼 주님을 섬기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주님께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면서도 그렇게 하지 못하는 죄인들, 그렇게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죄를 극복하지 못하고 아직도 방황하고 믿음이 없어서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고 교회에는 관심도 없고 자기 신앙을 겨우 명맥을 유지하고 또 어떨 때는 6개월 떠나 있고 1년을 떠나 있는 주님을 떠나는 그 죄인들을 바라보고 판단한 눈을 가지고 편가르기를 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모르고 경멸하고 무시하고, 자, 이런 식으로 율법주의 신앙관으로 바라보고 있다면, 판단하고 있다면 이것은 교회 안에 있는 탕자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 탕자들의 특징이 뭡니까? 나보다 늦게 믿은 사람들이 나보다 더 잘 되면요, 교회 안에 있는 이 탕자들은 그것을 견디지를 못해요. 자, 나보다 늦게 온 사람들이 더 인지도를 쌓아가고 사람들이 존경을 받을 때 함께 기뻐하지 않아요. 시기 질투 때문에 험담하고 깎아내립니다. 멀리합니다. 또 한 가지는 아직도 교회 정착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직도 믿음이 생기지 않아서, 아니면 믿음이 약해서 말씀이 굳게 서지 못하고 이리저리 방황하고 넘어져 있는 형제들에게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관심은 딴 데가 있습니다. 예. 자기들에게는, 자신들에게는 책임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목사님이나 하고 교육자들이 하는 것이지 순장이나 하는 것이지 나와는 상관이 없어. 이렇게 자기 혼자만 안에 세계에 갇혀서 신앙생활하는 교회 안에 탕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긍휼의 눈, 아버지 하나님과 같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버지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오로지 아버지께 받을 유산, 내 가정, 내 식구, 관심이 거기만 있어요. 더 놀라운 것은 뭐냐? 이 사람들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을 모른다든지 말씀을 모르는 자들이 아니다는 거예요. 누구보다도 종교심이 좋고 말씀도 있고 말씀을 배우는 사람. 그러나 우리 주님의 눈으로 볼 때 그들을 인정할 수 없는 이유는 죄인을 향하신 하늘 아버지의 긍휼의 마음을 이들은 전혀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교회 안에 있는 탕자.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율법주의 신앙관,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모르고 긍휼과 죄인들을 향한 긍휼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마음이 없는 바리새인들의 그 심령을 책망하시면서 그 죄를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들의 특징은 종교적인 편견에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율법주의적 신앙에 빠져 있는 거예요. 죄인을 사랑할 줄은 모릅니다. 그리고 심지어 자기 의를 세우고 자기 공로를 주장하는 신앙 엘리트주의에 빠져서 악한 편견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탕자의 모습. 그렇다면 조금 정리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맏아들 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떠했길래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아야 됐고, 교회 안에 있는 아버지 품 안에 있는 탕자 노릇을 했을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스스로 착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29절 아버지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자부심은 대단했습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한다. 나는 구제 헌금을 한다. 나는 날마다 근처에 11조까지 드린다. 나는 기도한다. 하루에 세 번씩. 자, 율법에 따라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구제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순종하고 섬기고. 그런데 스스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주님도 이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여러의 주님을 잘 말씀대로 섬겨가는 것은 좋았어요. 그러나 율법의 가장 중요한 계명을 어기고 있었습니다. 그 계명이 뭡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라. 죄인을 사랑하라. 사랑하라는 겁니다. 이웃의 범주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이 속에는 죄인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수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철저히 나는 준행하고 있습니다 주장하지만 실상은 어떻게 합니까? 가장 중요한 계명, 우리 주님이 마태복음 22장에서 가장 큰 계명을 목숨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첫 번째 계명. 두 번째 계명은 이와 같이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다. 율법의 강령이다. 선지자의 강령이다. 이 두 말씀에 성경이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 이웃 사랑을 버려놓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그 사랑이 주님이 보실 때는 어불성설이라는 거예요. 옳지 않다는 겁니다. 누가 탕자입니까? 죄인을 불쌍히 여기지 못한 자. 누가 탕자입니까? 연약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사랑을 외면한 사람, 교회 안에 있는 탕자들. 열심히 예배할 수 있습니다. 봉사할 수 있습니다. 전도에 기도에 열을 올릴 수 있습니다. 물질을 드릴 수 있습니다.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빠진 자, 만일 그렇다면 나는 교회 안에 있는 탕자일 수 있습니다. 잘 믿는 것이 아니고 아직 신앙의 균형을 잡지 못한 성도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맏아들의 중대한 실수는 뭡니까? 모든 명령을 잘 순종한다고 자신했지만 정작 누구의 사랑에 동참하지 않은 겁니까? 아버지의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죄인을 향하는 사랑의 마음, 이 마음, 이것은 아버지 사랑에 동참하지 않는 겁니다. 이웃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버지 사랑에 동참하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는 죄인들도 멸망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들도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래서 아버지의 이 뜨거운 사랑을 외면한 것, 이것이 교회 안에 있는 탕자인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서 형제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고 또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돌아온 형제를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우리 아버지가 하셨던 것처럼 과거 묻지 않고 과거 생각하지 않고 현재 회개했느냐, 주님 앞에 돌아왔느냐, 그 자체를 더 크게 귀하게 여겨서 함께 손잡고 천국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아니면 자기 의에 사로잡혀서 형제를 판단하고 아직도 악한 시기하고 배척하고 있는가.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신앙이 변질될 수 있음을 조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받은 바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27절과 28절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했다. 25절 말씀 보면요, 맏아들은 뭘 했느냐? 밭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일하고 돌아온 겁니다. 자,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버지를 위해서 일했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풍악과 춤추는 소리가 막 들립니다. 한 종을 불러서 물었습니다. 자초지종을 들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분노를 폭발시킵니다. 그리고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끝까지 들어가기를 거부했다는 거예요. 들어가고자 안 했다. 나 들어가고 싶지 않아. 나 절대 가기 싫어. 자, 허랑방탕에서 돌아온 생사를 몰랐던 동생이 돌아왔는데 거지꼴이 돼 돌아왔죠. 다 탕진하고 돌아왔죠. 그런데 아버지가 막 소잡고 막 잔치를 벌리고 좋아가지고, 아니 뭐가 좋다고요. 아버지 돈 다 허랑방탕하게 날려버렸는데. 큰아들의 마음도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해가 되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이 이거예요. 누구에게 분노한 것입니까, 이게? 자, 그 동생, 자기 남동생에게 분노한 것입니까? 아버지에게 분노한 것입니까? 아버지에게 분노한 거예요. 자기를 낳아주시고 자기를 먹여주시고 자기를 길러주시고 앞으로 막대한 유산을 물려주실 자기 아버지가 자기 동생이 가산을 탕진하고 돌아왔는데, 거지꼴이 돌아왔는데 그 아버지가 그에게 선대했다고 누구에게 분노한 겁니까? 아버지에게 분노한 거예요. 아버지.
죄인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주신 그 아버지에게 대한 분노. 그래서 탕자입니다. 탕자. 그런데 이 맏아들이 잊어버린 것이 있죠. 그것이 뭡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누리고 있었던 이 모든 것이 누구 것입니까? 아버지 거예요. 아버지 거. 아버지가 다 기반을 마련해 놓으신 아버지 거잖아요. 유산을 물려주기 전까지는 자기 것이 아니에요. 아버지 것이에요. 아버지가 아버지 것을 가지고 그것 가운데 조그만 것을 가지고 돌아온 아들, 그 아들을 맞이하고 기뻐하고 선대한 겁니다. 용서하고. 그 기뻐서 좋아서 잔치 벌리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큰 아들이 이렇게 분노한 까닭은 자기가 지금까지 누리고 있었던 이 모든 것들을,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이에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혼례받았어. 하나님은 나에게 더 열심히 봉사한 나에게 복을 주셔야지, 이제 믿고 늦게 믿는 저 사람에게 더 복을 줘. 우리 그런 경우는 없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아니 나는 열심히 30년 40년 봉사하고 최선을 다하는데 믿은 지 몇 년 안 됐는데 물질의 복을 받아, 자식들이 복을 받아, 자기도 복을 받아, 보니까 더 복 받아서 더 주님을 더 잘 섬겨요. 그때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기쁨의 마음에 동참해 줍니까? 아니죠. 시기하는 마음이 나오고요. 하늘 아버지한테 그냥 막 꼬장 부리고 싶고 막 불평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납니다. 하나님, 나는 뭡니까? 나는 이렇게 주님 앞에 섬기고 최선을 다했는데 나에게 돌아온 것은 별로 없는데 주님 뭡니까? 왜 이런 마음을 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망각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것이 두렵습니다. 몸은 주님께 나와 있지만 마음이 주님으로부터 멀어질까 두려워요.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금 드리고 예배하고 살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해서 형제를 더 사랑하지 못하고 형제를 이해하지 못하고 살까 두려운 겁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할까 봐, 이렇게 여기고 살까 봐 그게 두려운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맏아들이 자신의 동생에게 베푼 아버지의 선대보다도 자신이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더 크다. 그리고 저 동생이 유산을 받을 것보다도 2배 이상을 받으니까 더 크게 3분의 2를 받거든요. 유대법에. 그 더 큰 유산을 나는 아버지께로 받을 그 소망과 그 은혜와 그것을 생각했더라면 이렇게 분노했을까요? 아버지는 기뻐서 막 춤추고 있는데 이 잔치집에 찬물을 끼얹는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그럴 수 없어요. 그럴 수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어떤 은혜를 주님으로부터 받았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죄사함받고 구원받고 영생을 받아서 천국 백성이 됐고 영생을 보장받았습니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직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은혜 때문에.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갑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우리 주변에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잊는 순간 우리 가운데 불평이 일어납니다. 시험이 듭니다. 시기합니다. 알아주지 않는다고 시험 듭니다. 무리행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누리고 있는 그 삶, 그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 이럴 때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탕자일 가능성이 많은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아버지를 섬긴 동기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교회 안에 탕자입니다. 아버지께 29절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겁게 하신 일이 없더니, 이것이 열심히 일해온 이유예요. 아버지께로부터 받을 보상입니다. 아버지를 사랑해서가 아니에요. 나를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나를 길러주시고 나를 여기까지 기반을 마련해 주시고 앞으로 재산을 물려주신 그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아버지를 존경하고 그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섬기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을 것, 그것을 가지고 효도하는 것, 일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뭔 차이가 있냐고 말씀하실 분들이 있죠. 차이가 있죠. 차이가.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마음의 동기를 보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보상 심리를 가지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는 것, 이것은 금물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만약에 보상해 주지 않고 안 알아주면은 그러면 일하지 않겠다는 거잖아요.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천국의 놀라운 축복을 받은 우리들이, 그래서 먼저 믿었어도 나중된 사람의 특징 가운데 하나이기도 하지만 또한 교회 안에 있는 탕자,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는 탕자와 같은 그러한 성도들이 어떤 성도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를 받들고 섬기는, 주님을 섬기는 동기가 보상심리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기 때문이 아니라 보상을 받는 것 때문에. 그래서 알아줌이 없을 때 어떻게 합니까? 분통 터뜨리죠. 시험 들죠. 교회를 떠나죠. 하나님을 멀리하죠.
이것이 교회 안에 있는 탕자의 특징이다. 그러므로 오늘 잘 믿고 있다는 우리들도 이런 맏아들의 요소는 없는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갖고 있지 못한 그러한, 갖고 있는 그런 모습은 없는지를 우리들이 살펴보면서, 자, 신앙적인 의무를 다 하고 있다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스스로 착각하고 있으면서 형제 사랑이 없다면 집안의 탕자다. 받은 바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 집안의 탕자다. 보상 심리로 섬기고 있다면 교회 안의 탕자일 확률이 높다. 우리는 주님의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이런 요소들로부터 자유함 받을 수 있도록 바로 알고 바로 섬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마음에 받습니다. 둘째 아들만 탕자가 아니고 대놓고 밖에 나가서 죄 짓고 사는 자만 탕자가 아니라 교회 안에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율법주의 눈으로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받은 바 은혜를 당연히 여기고 주를 섬길 때에 보상 심리로 섬기는 이 모든 것이 주님과는 관계없는 교회 안에 있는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탕자일 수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 어리석은 신앙생활을 다 탈피하고 바르게 알고 바르게 주님을 섬겨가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성숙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